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입니다. 키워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자기 십자가, 참된 제자의 믿음과 행함, 옛사람 그리고 새사람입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생명을 주시는 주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그리고 무엇을 하실지 구체적으로 알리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가르치십니다. 이 짧은 본문 속에 기독교의 핵심이 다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이며 우리가 행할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쁜 일정을 마치고 쉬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무엇라 하는지 그리고 제자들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이르지 말라 하시며 자신이 무엇을 하실지 예고하십니다. 고난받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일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자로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주어지는 결과는 하늘의 영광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제자도가 무엇인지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입니다.
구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시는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일입니다. 구원을 위해 지시는 이 십자가는 예수님께도 결코 가벼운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이 고통스럽고 괴로우며 치욕스럽고 억울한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기꺼이 지신 십자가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한 순종이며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행해야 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죽고 부활하는 십자가를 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를 위해 희생하는 십자가를 집니다. 사랑의 십자가를 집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은 다른 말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감수하는 희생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향한 순종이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사랑의 계명입니다. 24절에서 제 목숨으로 표현된 말 역시 자기 부인과 연결되는 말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물아일체 상태나 열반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 내 이기적인 마음, 나를 위한 것들로부터 떠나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삶은 사랑의 삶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표현을 따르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가 행해야 할 일입니다. 이에 따른 결과는 하늘 상급입니다. 이 세상 온천하를 얻는 것보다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오실 때 그들에게 모든 하늘의 복락이 주어지고 영광스럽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믿는 사람 중에 예수님을 따라야 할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까? 사랑의 계명을 따라야 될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믿는 자를 구원하셨듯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다만 그 뜻을 받들어 따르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제자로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을 한번 읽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제자도가 무엇인지 새겨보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 나의 삶의 자리에서 벗어버려야 될 옛사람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입어야 할 새 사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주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믿고 감사하며 당부하신 말씀을 따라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그리고 그 영광의 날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우리 대신 고난받으시고 우리 때문에 달리신 그 십자가를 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는 주님의 부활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사람으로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살기 원합니다. 벗어버릴 옛사람과 입어야 할 새 사람의 삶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하루하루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